안녕하세요. 산채이야기입니다. 오늘은 유월 이십이일 토요일입니다. 오늘도 십 종 준비를 했고요. 오늘도 다양하게 준비를 해봤습니다. 일 번부터 출발해 봅니다. 일 번에 원홍설입니다. 원홍설. 아, 원홍설이 자기 아주 좋습니다. 이 정도면 자기 좋은 개체죠. 아, 두 촉에 자마 한 대 달려 있고요. 뿌리도 아주 좋습니다. 아, 일 번의 원홍설, 두아의 수채화의 색설이죠. 아, 꽃이 정말 좋습니다. 원홍설 두 촉이지만 자기 아주 좋고요. 아, 잎 상태도 아주 좋습니다. 아, 일 번의 원홍설 두 촉에 자마 안 되고요. 팔에서 영 점 칠, 이십만 원입니다. 이 번입니다. 이 번은 서반이고요. 예쁜 색감 좋은 서반입니다. 아, 세 촉에 신화도 한 대 달려 있고요. 아, 뒤태까지 아주 화려하게 서반무늬 아주 잘 들어 있습니다. 어, 서반 세 촉에 신화 한 대 달려 있고요. 기부 쪽에 서반무늬 지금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. 이 번에 화려한 서반 두, 세 촉입니다. 세 촉에 신화 한 대고요. 어, 십팔에서 영 점 칠, 십오만 원입니다. 삼 번입니다. 삼 번은 정일품이고요. 정일품 세 촉에 신화 한 대입니다. 신화도 무늬 잘 들어 올라오고 있네요. 정일품, 아, 색감 아주 좋습니다. 극황에 지금 작년 신화도 무늬 잘 들어 올라오고 있고요. 올 신화도 지금 무늬 들어서 올라오고 있네요. 삼 번의 호피반 정일품입니다. 아, 짤막한 변에 정일품 무늬 아주 잘 들어있고요. 호피반 무늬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. 세 촉의 신화 한 대입니다. 아, 십삼에서 영 점 칠, 십삼만 원입니다. 아주 멋진 종자고요. 사 번입니다. 사 번은 예쁜 산반, 변이 좋은 예쁜 산반입니다. 아, 모촉은 이렇지만 신화는 아, 완전 후육질로 전면으로 산반무늬 아주 잘 들어있고요. 아, 변이 아주 좋습니다. 완전 후육질이고요. 완전 후육질입니다. 이렇게 전면 삼 반입니다. 사 번의 전면 삼 반. 아, 변이 아주 좋은 단엽성 전면 삼 반입니다. 변산반 두 쪽이고요. 팔에서 영 점 팔, 팔만 원입니다. 아, 오 번에는 송죽입니다. 송죽 나름대로 저렴하게 올렸고요. 세 촉입니다. 송죽 세 촉. 아, 뿌리도 아주 좋고 다 좋은데, 아, 올 신화를, 아, 분주로 했기 때문에 저렴하게 올렸습니다. 신화는 안 달려 있고요. 아, 아직 지금 신화는 안 달려 있지만 늦지 않습니다. 조금 있으면 또 신화 달릴 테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. 아, 송죽 세 촉입니다. 아, 복륜 소심이죠. 복륜 소심 중에서도, 어, 황복륜의 꽃이 정말 크고 좋습니다. 송죽, 예쁜 송죽이고요. 복륜 소심 세 촉입니다. 아, 십팔에서 영 점 구, 십만 원입니다. 육 번입니다. 육 번은 황산반이고요. 변이 좋은 황산반입니다. 아, 짤막한 변에 산반 무늬 아주 좋고요. 황색으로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. 아, 모촉에도 짤막합니다. 키가 짤막하고요. 아, 예쁜 황산반입니다. 육 번에 황산반 두 촉입니다. 오에서 십, 영 점 칠, 육만 원입니다. 칠 번입니다. 칠 번은 종자 아주 좋은 개체인데 둥글둥글한 편이 이렇게 아주 둥글둥글하니 아주 좋습니다. 이건 뒷대고요. 아, 전진촉은 아, 뒷대인데도 이렇게 둥글둥글합니다. 전진촉은 고가에 판매가 됐고요. 아, 종자 한 촉 뒷대 남겨놨다가 지금 신화를 받은 상태입니다. 아, 종자 최우수 종자목입니다. 이게 잘린 거 감안해서 아, 나름 저렴하게 올렸고요. 변 좋고 환엽, 환엽중투입니다. 색감 좋은 환엽중투 칠 번에 중투 신화포함 두 촉입니다. 아, 십이에서 영 점 구, 육만 원입니다. 팔 번입니다. 팔 번은 서반이고요. 기부 쪽에 지금도 서반 무늬는 아주 잘 남아 있습니다. 아, 소매는 많이 됐지만, 아, 모쪽에도 이렇게 조금씩 남아 있고요. 화려하게 올라오는 서반입니다. 지금은 서 산반처럼 이렇게 예쁘게 올라오고 있고요. 아, 올라올수록, 어, 황색으로 나오는 서반이고요. 어, 서반 두 촉에 신화, 지금 신화 한 대 올라오고 있습니다. 아, 팔 번에 서반 두 촉에 신화 한 대, 십삼에서 영 점 팔, 오만 원입니다.
구 번입니다. 구 번은 서호반이고요. 아, 모촉은 서호반 무늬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. 신화도 그런대로 잘 들어있고요. 이렇게 서호반 무늬 아주 잘 달려 있습니다. 근데 모촉은 잘린 촉이고요. 아, 뒷대, 뒷대에서 신화를 받은 상태라, 아, 모촉은, 아, 감안하시고 신화만 봐도 너무 멋진 종자입니다. 서호반, 아주 예쁜 서호반입니다. 아, 서너 촉 만들어서 작품 한번 만들어 보시고요. 서호반 두 촉 종자 아주 좋습니다. 팔에서 영 점 육, 오만 원입니다. 아, 십 번에는 천상입니다. 천상 꽃이 정말 멋진 종자죠. 어, 원판에 금계 산반화입니다. 천상 꽃, 꽃이 정말 예술이죠. 천상 말 그대로 천상입니다. 너무 멋진 종자 천상. 나름 저렴하게 올렸고요. 아, 저는 신화가 없는 줄 알고 나름 저렴하게 올렸는데, 아, 뿌리를 털어보니까 신화가 달려있네요. 뿌리도 좋고요. 아, 십 번의 천상입니다. 아, 황산반화, 원판성 황산반화입니다. 아, 환상적인 꽃이죠. 아, 한 촉이고요. 자마 달려 있습니다. 십오에서 영 점 칠, 십만 원입니다. 아, 이렇게 해서 일 번부터 십 번까지 가격과 사이즈 말씀드렸습니다. 자, 일 번부터 뿌리 보여드리겠습니다. 일 번의 원홍설입니다. 원홍설 착이 아주 좋아요. 원홍설 하면은 착이 조금 세엽성인데 이거는 착이 아주 좋습니다. 아, 자마도 달려 있고요. 뿌리도 일곱 가닥 있고 최상입니다. 아, 두 촉에 자마 안 되고요. 뿌리 일곱 가닥. 아, 이 번에 원홍설, 일 번의 원홍설입니다. 아, 삼, 아, 두아의 수채 색설이죠. 아, 수채가 아주 잘 들어있는 두아 색, 수채 색설입니다. 원홍설 꽃이 정말 좋습니다. 일 번에 원홍설 두 촉에 자만돼 있고요. 잎폭이 영 점 칠, 이십만 원입니다. 이 번입니다. 이 번은 아주 멋진 종자 서반입니다. 극황의 서반이고요. 색감 아주 좋습니다. 변도 좋고요. 색감 너무너무 좋습니다. 화려한 개체 서반. 아, 신화도 다 잘 달려있고요. 아, 뒷대까지 서반무늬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. 이렇게요.
서반 세 촉에 신화 한 대. 아, 뿌리는 아주 최상입니다. 뿌리 너무너무 좋고요. 아, 신화에도 뿌리 아주 잘 내렸습니다. 이 번에 아, 화려한 서반 세 촉의 신화 한 대입니다. 이 폭이 영 점 칠, 십오만 원입니다. 아, 삼 번입니다. 삼 번은 정일품이고요. 정일품 색이 아주 좋습니다. 색감 너무 좋고요. 아, 촉수로는 세 촉입니다. 세 촉에 신화 한 대 있고요. 아, 뿌리는 시, 새 뿌리가 지금 네 가닥 나왔습니다. 네 가닥 나와 있고, 뒷대, 뒷대도 짧은 뿌리도 있고 새 뿌리도 있고 그렇습니다. 뒷대도 이 정도면 뿌리 아주 좋고요. 뿌리 아, 열 가닥이 넘을 것 같습니다. 아, 신화도 이렇게 잘 달려 있고요. 아, 이거는 신화 아주 좋습니다. 신화도 무늬 잘 차고 올라오고 있고요. 아, 정일품입니다. 호피반 정일품. 지금 잘 발색되고 있죠. 신화도 지금 이렇게 발색되어 나오고 있습니다. 새 뿌리가 네 가닥이나 내렸고요. 아, 뿌리 이 정도면 좋습니다. 삼 번에 아, 정일품입니다. 아, 호피반 정일품 두 쪽에 신화 한 대고요. 아, 이 폭이 영 점 칠, 십삼만 원입니다. 아, 사 번입니다. 사 번은 정말 멋진 종자, 변이 아주 좋습니다. 삼 번이고요. 아, 변산반, 완전 후육질의 변산반입니다. 모축에는 약간 산반 무늬는 아주 좋습니다. 조금 휘어지긴 했지만 완전 후육질 아주 좋습니다. 아, 신화는 아주 멋지게 올라왔고요. 변산반 두 촉에 신화 한 대, 뿌리도 최상입니다. 아, 나름 저렴하게 올렸으니 종자목 하시기 바랍니다. 변이 너무 좋아요. 후육질로. 사 번에 변산반 두 촉에 신화 한 대 올라오고 있습니다. 아, 이 폭이 영 점 팔, 팔만 원입니다. 아, 오 번에는 송죽입니다. 복륜소심 송죽. 어, 황복륜소심이고요. 어, 나름 저렴하게 올렸습니다. 지금 자마가 없어서요. 자마가 지금 없습니다. 자나, 자마를, 신화를 좀 띈 것 같아요. 그리고 아, 약품 처리는 철저하게 잘 해놨습니다. 저도 또 한 번 했고요. 어, 송죽 꽃이 정말 좋죠. 황, 황복륜의 어, 복륜 소심입니다. 꽃이 정말 크고 좋습니다. 송죽. 아, 뿌리도 이 정도면 최상이고요. 오 번의 송죽 세 촉입니다. 이 폭이 영 점 구, 십만 원입니다. 육 번입니다. 육 번은 삼 반이고요. 황산반입니다. 아, 변이 좋은 황산반. 모축에는 아, 잎이 짤막하니 아주 좋습니다. 산반무늬 약하게 남아있고요. 황산반입니다. 짤막한 변의 황산반. 아, 두 촉이고요. 아, 뿌리는 아, 한 아홉 가닥, 여덟 가닥, 아홉 가닥 됩니다. 뿌리는 최상이고요. 아, 변의 황산반입니다. 육 번에 삼 반 두 촉이고요. 변산반, 아, 이 폭이 영 점 칠, 육만 원입니다. 칠 번입니다. 칠 번은, 아, 이거는 조금 한 잎이 잘리긴 했는데 종자 아주 좋습니다. 제가, 어, 뒷대 한 촉, 어, 남겨놨다가 신화를 받은 상태인데요. 종자 최우수 종자목입니다. 아, 여기가 또 신화가 달려있나? 아, 너무 종자가 좋아서 제가 뒷대를, 아, 벌브 두개 했습니다. 이렇게 지금 현재는 이렇지만 종자 최우수 종자목이고요. 아, 신화의 뿌리도 아주 잘 내렸습니다. 아, 뿌리 이 정도면 아주 좋고요. 뿌리 아주 좋습니다. 신화의 뿌리가 두 가닥, 두 가닥 내리고 자마가 또 달려있는 것 같습니다. 뿌리는 이 정도면 최상이고요. 칠 번에 아, 중투 두 촉입니다. 신화팜 두 촉이고요. 이 폭이 영 점 구, 육만 원입니다. 아, 팔 번은 서반입니다. 서반. 서삼반처럼 신화는 올라오고 있고요. 아, 지금 기부 쪽 서반이 조금 약하지만 소멸이 돼서 이렇고요. 서반문이 아주 좋습니다. 아, 신화 지금 올라오고 있는데 서반문이 잘 들어 올라오고 있고요. 아, 두 촉에 신화 한 대입니다. 아, 뿌리는 이 정도면 좋고요. 두 촉에, 아, 시, 신화에 또 뿌리가 잘 내리고 있습니다. 뿌리는 일곱, 일곱 가닥, 여덟, 여덟, 아홉 가닥 정도 되네요. 아, 서반입니다. 서반. 아, 서반, 예쁜 서반입니다. 지금 현재는 소멸이 많이 돼서 이렇지만 예쁜 서반. 아, 두 쪽에 신화 한 대고요. 아, 십, 영, 이 폭이 영 점 팔, 오만 원입니다.
그리고 오 번, 아니, 구 번입니다. 구 번은 서호반이고요. 아주 멋진 종자 서호반. T대에서 신화를 받은 상태입니다. 아, 무늬 아주 좋고요. 서호반 무늬 아주 좋습니다. 진청의 서호반이고요. 어, T대 하나에서 신화를 받은 상태인데 뿌리도 이렇게 잘 내렸습니다. 아, 구 번의 서호반 뿌리 네 가닥이 있고요. 어, 이 폭이 영 점 육, 오만 원입니다. 아, 십 번에는 천상입니다. 천상. 아, 천상 꽃은 정말 말 그대로 천상이죠. 아, 화려한 금계 산반화입니다. 원판성의 금계 산반화. 정말 환상적인 난초. 아, 지금 신화도 달려있고요. 나름 저렴하게 올렸습니다. 뿌리도 다섯 가닥이나 있네요. 아, 십 번의 천상입니다. 천, 천상 한쪽에 자만대 달려있고요. 어, 이 폭이 영 점 칠, 십이만 원입니다. 아, 이렇게 해서 일 번부터 십 번까지 가격과 사이즈, 뿌리까지 다 보여드렸고요. 오늘도 나름대로 멋진 종자 준비를 해봤습니다. 오늘도 즐거운 시간 되시고요. 아, 내일 아침 열 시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